책 읽어주는 미주놀, 거인의 어깨. 이 거인의 어깨는 총 두 권으로 되어 있거든요. 자, 오늘은 두 번째 책의 서문과 초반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운데이션을 찾아서 두 번째 이야기. 기업 분석은 어떻게 하나요? 참 많이 받았던 질문입니다. 주식은 기업의 자기 자본에 대한 소유권이기 때문에 주식에 투자하려면 당연히 그 근간이 되는 기업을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업 분석 과정은 어느 정도 정해진 길이 있고 기업 분석 능력은 훈련해서 익힐 수가 있습니다. 경험이 쌓일수록 더 나아지기도 하고요. 막상 기업 분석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한없이 막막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재무지표는 얼마나 깊게 알아야 하며 산업은 얼마나 공부해야 하며 거시경제는 또 무엇인지 파도 파도 끝이 안 보입니다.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기업 분석을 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하는 시기가 반드시 옵니다. 기업 분석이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나요? 나름대로 열심히 분석을 하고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해서 샀는데 주가가 빠지고 별로라고 생각했던 기업의 주가가 급등하고 나보다 열심히 하지 않은 사람이 돈을 버는 걸 보면 도대체 나는 지금까지 무엇을 한 것인가? 과연 이게 투자에 도움이 되는 일이었나 하는 자괴감이 듭니다. 여러분 많이 공감하시죠? 계속 이어집니다. 주식 투자에서 기업 분석이 가지는 의미는 포커에서 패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와. 어우. 다시 한번. 주식 투자에서 기업 분석이 가지는 의미는 포커에서 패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아, 정말 밑줄 짝이네요. 제가 몇 가지 다른 표현을 한번 말씀드릴까요? 주식 투자에서 기업 분석이 가지는 의미는 고도리에서 패를 보는 것 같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기업 분석이 가는 의미는, 가지는 의미는 골프에서 십 센티미터 남겨둔 곳에서 버디 퍼팅하는 것 같습니다. 패를 보지 않고 아무렇게나 배팅을 해도 몇몇 판을 이길 수는 있습니다. 혹은 상대방의 표정, 몸짓, 배팅 스타일 등으로 심리를 간파해 꾸준히 이길 수도 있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렇게나 주식을 사고 팔아도 가끔 돈을 벌 수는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기업 분석보다는, 기업 분석보다는 거시경제 요인이나 전반적인 투자자의 심리에 더 방점을 두어서 의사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잘 버는 투자자도 있을 겁니다. 어쨌거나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 가능하게 돈을 벌 수 있는가이지 않겠습니까? 꾸준한 수익, 지속 가능한 수익. 음, 지난번 책의 주식 투자의 지혜의 천장팅 선생님도 꾸준히 이야기하는 얘기입니다. 어쩌다가 수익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된다. 자, 책으로 돌아옵니다. 일 권에서 우리는 지속 가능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건전한 이성을 가진 인간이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원칙과 집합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한 가지. 여러분, 거인의 어깨 일 권 이 분 안에 누군가에게 핵심만 짚어서 설명할 수 있습니까? 모르겠다고요? 다시 돌아가서 들으셔야 됩니다.
실제 훌륭한 성과를 냈고 그 성과를 공유하고자 여러 자료를 남겼고 그것을 배워서 성공을 일구어낸 사례가 있는 원칙들, 그 원칙들을 하나씩 쪼개고 다시 합쳐보는 길을 함께 지나왔습니다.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주식의 이면에는 기업이 있고 따라서 주식에는 가치가 존재하는데 가치는 모두가 동의하는 하나의 값으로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변동하고 늘 우리는 기업의 가치를 범위로 추정하고 시장의 변동성으로부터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별 투자자에서는 실패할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한 확률을 실제 수익률을 만들기 위해서는 분산 투자가 필요합니다. 이 원칙을 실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을 만들기 위해서는 나의 기초 체력을 키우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이 책을 읽는 이유죠. 여러분이 책 읽어주는 미주놀을 구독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기초 체력. 체력이 없는데 어떻게 마라톤을 할 것이며, 체력이 없는데 어떻게 축구를 할 것이며, 체력이 없는데 어떻게 골프를 할 것이며, 체력이 없는데 어떻게 주식을 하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빈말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체력이 안 되는 분들은 주식하시면 안 됩니다. 주식은 선택과 집중인데요. 체력이 떨어지면 이것이 뒷받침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비단 주식 투자뿐만이 해당이 되는 게 아니죠. 제 이야기입니다. 미래의 꿈들을 많이 가지고 있죠. 여러분의 자녀들. 기본 중에 기본은 체력이 안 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체력이 안 되면 여러분의 자녀에게 분명히 전해주십시오. 체력이 안 되면 너가 이루고자 하는 꿈은 하나도 이룰 수가 없다. 그 꿈을, 너가 이루고자 하는 그 꿈을 이룬 사람을 부러운 듯이 쳐다볼 수밖에 없을 거다. 어디에 앉아서? 네, 병원 침대에 누워서. 네, 체력이 이만큼 중요합니다. 축구 시합에서 내가 아무리 전략 전술에 능하다 하더라도 공을 다루는 기본기가 안 되어 있으면 입으로 하는 축구밖에 안 됩니다. 깊은 고민의 결과 거인의 어깨에서 훌륭한 투자 원칙을 발견했다 하더라도 기업 분석 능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좋은 투자 성과로 이어질 수 없습니다. 기초 체력이 잡혀 있지 않으면 일 권 내용의 절반도 흡수하지 못할 것입니다. 구 장 기초 체력 테스트에서는 모두가 궁금해하는 기업 분석 방법을 나누, 다룹니다. 기업 분석을 크게 사업 모델, 재무지표, 산업, 경쟁력으로 나누어 각각을 분석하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기업 분석을 알려주는 책은 시중에 적지 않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똑같은 이야기를 해서 지면을 낭비하는 건 아마존의 나무에게 미안한 일이겠죠. 각각의 세부 항목들에서 제가 실제로 투자를 하며 겪었던 이야기들, 빠지기 쉬운 함정들, 통속을 깨는 아이디어들을 싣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일 권의 핵심 결론 중 하나인 능력 범위를 확인하는 방법도 다룹니다. 이 책만으로 기업 분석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계속 경험을 쌓아가면서 서재 한편에 두고 곱씹어 볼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십 장 가치평가라는 환상에서는 역시나 모두가 궁금해하는 가치평가를 다룹니다. 다른 가치평가 서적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계산 기법을 상세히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앞장의 기본 분석으로부터 그리고 일권의 원칙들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논의, 그래서 이 산업, 이 사업은 얼마짜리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근본적으로 던져야 하는 질문들을 다룹니다. 기업의 가치란 무엇이고 할인율은 무엇이며 궁극적으로 투자자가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대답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싸다는 건 도대체 무엇인가요? 가치 기반의 투자를 하다 보면 반드시 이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십 장의 논의를 쭉 따라가다 보면 싸다라는 개념이 단순히 내가 계산한 가치 대비 및 퍼센트 이상 가격이 낮다는 개념이 아님을 알게 되실 겁니다. 또한 싸게 샀는데 더 싸지는 상황을 근본적으로 피해갈 수 있다는 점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싸다는 건 내가 남에게 내일 더 비싸게 팔 수 있어서 싼 게 아닙니다. 기업이 나에게 주는 것이 내가 기업을 살 때 지불한 것보다 많으면 싸게 산 것입니다. 야, 여러분 이거 진짜 명언입니다. 이거 진짜 명언입니다. 문득 한국에서 이십 년 전에 이제 그 핸드폰이 막 출시됐을 때, 지금은 다 사라지고 없죠. 신세기 통신 공일칠, 뭐 공일이, 뭐 공일구, 뭐 엘지 통신, 그다음 공일팔, 뭐 정말 많았잖아요. 어, 보통 이제 피씨에스 폰 그랬는데, 그때 보면 제 친구 중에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이제 그 테크노마트나 이런 데 가면 이제 그 많이 팔거든요. 한 군데에서 샀습니다. 다리품을 팔아서 싼데. 그럼 이제 스탑을 해야 되는데, 그런 다음에 또 다른 데를 물어봐요. 지나가다가. 그래서 자기보다 더 싸게 파는 데를 발견하면 너무너무 배가 아파요. 배 아파요. 저는 참 그 친구를 보면서 바보 멍충이다. 저는 어떻게 했냐고요? 물론 사기 전까지는 저도 최저가를 찾고 다리품을 팔죠. 하지만 사고 난 다음에는 저는 나보다 더 싸게 파는 데가 어딨나 하고 묻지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렇게 한들 뭐 미국처럼 반품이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당시에 환불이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어쩌라고. 그 시간에 내가 다리품을 팔아서 산 내 전화기로 인해서 만족치를 끌어올리는, 응? 만족치를 끌어올리는, 여러분 명품이 괜히 명품이 아니지 않습니까? 명품의 정의를 어떻게 내리느냐에 따라 사람에 따라 명품의 정의를 좀 각자 다르게 내릴 수 있지만, 명품에 대한 정의를 내릴 때 누가 만약 어 이거 진짜 튼튼해 이 가방, 이 지갑 진짜 튼튼해 그래서 명품이야 라고 얘기한다면 그 명품 지갑보다 더 싸지만 튼튼한 지갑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죠. 명품은 그래서 명품이 이게 아니거든요.
비싼 값을 주고 명품 가방을 샀고 그 명품 가방이, 명품 선글라스가, 명품 지갑이, 명품 샌드백이, 핸드, 샌드백은 아니죠. 핸드백, 핸드백. 이게 나에게 주는 기쁨과 가치가 그 다른 기타 명품이 아닌 또, 또 다른 another 명품을 샀을 때 그 명품이 나한테, 그 가방이, 그 물건이, 그 지갑이 나한테 주는 수 없다고 한다면 아무리 비싼 돈을 주고 그 명품을 샀다 하더라도 잘 산 겁니다. 주식이 그와 같다는 거예요. 단순히 성장 가능성이 큰 기업을 장기간 보유하는 것만으로는 훌륭한 성과를 낼 수 없습니다. 이 책의 마지막인 십이 장에서는 필립 피셔의 아이디어가 도대체 무엇인지, 일반적인 성장주 투자에 왜 이론적으로 잘못되었으며 필립 피셔의 투자는 단순히 성장주 투자와 근본적으로 무엇이 다른가를 밝힙니다. 아, 저도 필립 피셔 되게 좋아하거든요. 필립 피셔의 투자법 하나만 잘 익혀도 투자자가 한평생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그 훨씬 이상을 기대할 수도 있긴 하지만요. 당장 워런 버핏만 보더라도 그가 일궈낸 부의 크기는 스승인 벤저민 그레이엄보다도 훨씬 크고 그렇게 될 수 있었던 데에는 필립 피셔의 영향이 막대합니다. 저는 필립 피셔의 투자법을 설명하려면 책 한 권이 필요하다고 종종 이야기했습니다. 몇 번 강연이나 방송에서 설명을 시도해 보았지만 여러 한계로 충분한 설명이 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피셔의 투자법을 이해하려면 주식, 기업, 가치, 수익률, 경영진을 바라보는 관점을 새로이 정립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고 나면 필립 피셔가 왜 그렇게 경영진을 비롯한 정성적인 요소에 집착했는지, 왜 그것만 가지고 훌륭한 수익률을 일궈낼 수 있었는지, 거시경제나 재무지표, 산업의 경쟁구도, 심지어 주주 환원까지도 부수적인 요인이 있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 장, 십 장, 십일 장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이 책의 전반부는 기업의 분석과 가치평가 방법론에 대해 이야기도 하면서 필립 피셔를 이야기, 이야, 이해하기 위한 빌드업이기도 합니다. 사실상 이 책 전체가 필립 피셔에 대한 헌정입니다. 이 책은 제가 과거 서울대 투자연구회의 성공 투자 노트를 썼던 시절 혹은 그 이전부터 마음에 담아왔던 가치와 가격, 돈을 벌 수 있는 원칙, 기업 분석과 수익률에 대한 수익률의 관계에 대한 총집편입니다. 그 중심에는 필립 피셔가 있고요. 오랫동안 숙원이었던 책을 거인의 어깨라는 이름을 빌려 출간할 수 있어 감개무량합니다. 부디 독자분들의 평온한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 시작해봅시다. 일러두기. 자, 저자 홍진채 저자의 이십 년 지기 친구가 보내는 당부가 써 있습니다. 강민구라는 사람인데 여의도의 미생이라고 합니다. 일 권을 보고 웃으면서 이 권에 오셨다면 조심하세요. 갈수록 위트는 줄고 문체는 진지해지고 이론은 늘어나며 거인들의 옛 이야기는 체력 단련으로 넘어가기 위한 떡밥에 불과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저자의 역대 저서 중 가장 친절하게 기술되었지만 구성에는 다소 트릭이 숨어있으니 웃으며 앞쪽을 대충 훑어보고 재미있다며 쉽게 쉽게 페이지를 넘긴다면 어느 순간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자의 전작들이 어땠는지도 한번 살펴보시고 이권부터는 호흡을 천천히 가다듬으면서 차분히 페이지를 넘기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삼 장입니다. 발차기 만 번. 삼백 번 연습하면 흉내를 낼 수 있고, 삼천 번 연습하면 실전에 쓸 수 있는 무기가 되고, 삼만 번 연습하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 자신도 모르게 그 기술이 나와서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다. 누가 한 말이냐면요, 여러분, 최배달이 한 말입니다. 아시죠? 황소뿔 부러뜨린. 다시 한번 삼백 번 연습하면 흉내를 낼 수 있고, 삼천 번 연습하면 실전에 쓸 수 있는 무기가 되고, 삼만 번 연습하면 자신도 모르게 그 기술이 나와서 상대방을 제압할 수가 있다. 미주놀에서 에스티 매매법, 미국 주식으로 초단타 치는 법, 최소한 천 번의 실전 연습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최배달 선생님은 천 번이 아니라 삼만 번 해야 된다는데요. 절대 동감합니다. 여러분, 내일부터 기초 체력 테스트, 주식시장에서 막대한 보상을 얻기 위해서는 다른 모든 분야에서 그러하듯이 마땅히 투입해야 하는 노력을 해야 한다. 자, 여러분, 저는 이 책 읽어주는 미주놀의 책, 이 시간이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이제 주린이들을 대상으로 실전 중심으로 계속해서 채널을 만들어가다 보니까 이 이론적 깊이 있는 게 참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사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벤저민 그레이엄이라든지 워런 버핏이라든지 피터 린치라든지 또 필립 피셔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망, 방대한 이론과 기법과 내용들을 다시 다루기에는 저도 시간이 없고 엄두도 안 나고 그러던 차에 정말 천재죠. 이 홍진채 천재, 이분이 이러한 책을 내셨다는 것 너무너무 기뻤고 여러분과 함께 이 책을 읽어나가면서 함께 공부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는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주식 투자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을 드리지만 운전을 익히는 과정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운전을 익히는 과정. 운전을 잘하는 것과 자동차를 잘 고치는 거는 구별이 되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그래도 자기 차를 가지고 운전을 하는 사람이라면 기본적인 차에 대해서는 좀 알 수 있어야 되죠. 예를 들어서 타이어에 바람이 빠져서 펑크가 나서 사인이 들어왔는데 그게 뭔지도 모르고 운전을 한다던가. 오케이. 브레이크가 잘 듣지 않아서 계속 밀리는데 그게 뭔지도 모르고 운전하다던가. 운전을 하는데 자기 차를 다룰 줄 아는, 뭐 쉽게 말해서 깜빡이, 비 오면은 와이퍼, 어? 뭐 성에 제거 이런 거를 다루지도 못한다던가. 그렇다고 한다면 과연 그 사람이 제대로 운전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사륜구동이 있잖아요. 보통 이제 자동차가 이륜구동이잖아요. 이제 바퀴 두 개. 근데 사륜구동은 보통 이제 산악이라든지 산에 가는 거라든지 이렇게, 응? 찝차들이 많이 있고, 자기 차가 사륜구동인지 이륜구동인지도 모르고, 운전을 잘한다고 하는 거는 어쩌다가 사고 안 나고 잘 오는 게 아니라 차에 대해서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자기가 운전하는 나라, 도시, 교통법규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쵸? 이 모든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결국 성공적인 주식 투자라고 한다면 무엇인가? 많은 사람들이 주식에 대해서 네거티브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유, 그 주식 투자해서 돈 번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지가 못 본 거지. 아이고, 주식 투자는 결국은 실패야. 무조건 부동산이 최고야. 한국 부동산을 보고도 그런 얘기 하나? 그런 논리라고 한다면, 아우, 자동차 타면 절대 안 돼. 내가 봤더니 차 타다가 차 사고 나서 죽은 사람들이 정말 많아. 인생을 사는데 그럼 차도 안 타고 집에만 콕 박혀서 살까? 그럼 선사시대 태어나가지고 동굴에서 땅 파고 살지. 여러분, 자기가 못한다고 남들이 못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인류의 역사는, 인류의 성공은 바로 대다수의 범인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해내는 이들로 인해서 발전되어 왔습니다. 최소한 저희 미주놀과 함께하는 미주놀 가족들, 우리 미가들은 그러한 패배주의적 사고를 벗어버리시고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과 믿음을 갖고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가르쳐드리는 것 하나씩 하나씩 소화하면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